지금부터 삼백사십 자 속도로 오 분간 연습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준비. 사퇴했다고 임명이 강행되었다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 함께 국정조사를 열 것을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이 사회의 불공정한 관행과 구태를 뿌리 뽑겠다던 문재인 정부의 외침대로 반드시 국정조사에 협조해 주십시오. 그것이 지난 인사 참사로 국민들께 드린 실망과 상처를 조금이나마 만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 정부는 이게 나라냐라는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며 출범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한 달 보름여 만에 이게 정말 나라냐라는 외침을 되돌려 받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물로남불이라는 말이 시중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국정조사를 열어 이 정부의 인사 참사 책임을 묻고 지금까지 밝혀진 그리고 밝혀지지 않은 입시비리 의혹, 취업비리와 특혜 의혹이 밝혀져야 합니다. 여야를 떠나 국민의 대표기관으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깊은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황해도 옹진군에서 태어나 육 이십오 전쟁 당시 피난 내려온 제 아버지는 끝내 그리던 고향 땅을 다시 밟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특히 고혈압 중풍과 치매기로 거의 말씀도 못하시면서도 저에게는 할머니가 되시는 북에 생존해 계실지 돌아가셨을지도 모르는 어머니를 엄마 엄마 계속 부르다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아버지처럼 실향민 일 세대가 세상을 뜨면서 이미 지난해 이월 이산가족 찾기 신청자 십삼만 명 중 사망자가 생존자를 초과했으며 현재 살아 계신 분들의 육십이가 팔십 세 이상이고 구십 세 이상도 십구나 됩니다. 이와 같은 이산가족 생존자의 고령화로 인해 이산가족 문제 해결이 더욱 시급한 실정입니다. 이러한 때에 존경하는 정세균 의장님께서 제의하신 팔십오 남북 이산가족 상봉 촉구 결의안이 여야 사당의 합의로 오늘 본회의에서 통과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결의안에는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팔십오 남북 이산가족 상봉에 남북 당국이 전향적인 자세로 추진할 것을 촉구하면서 국회는 남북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필요한 예산을 적극 반영하도록 노력할 것을 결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는 남북 이산가족 생사 확인 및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법안 소위를 통과하지 못한 채 계류하고 있습니다. 동법안은 남북 이산가족 문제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매년 추석 전전일을 이산가족의 날로 정하고 이산가족의 아픔을 위로하고 통일의 당위성을 알리는 기념행사 등을 국가나 지자체가 하도록 하는 내용으로 바른정당을 비롯해 여야 사당 소속 의원 스물아홉 분이 발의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월 열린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법안소위에서 일부 의원님들의 반대로 논의가 진전되지 못한 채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 법안은 제가 십구 대 국회에서도 발의하였으나 당시에도 현재 여당인 야당의 반대로 통과하지 못한 채 결국 십구 대 국회 임기 만료로 폐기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산가족은 남북이 분단되면서 생긴 역사의 피해자이자 희생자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아픔을 인도적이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기념일이 아직도 없다는 것도 커다란 문제입니다. 이산가족의 날을 지정하여 이 날을 일회성 행사가 아닌 실질적인 이산가족 문제 해결의 장으로 운영하고 이를 통해 세대를 거듭할수록 잊혀져 가는 이산가족 문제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높이고 통일의 필요성을 일깨워야 합니다. 이산가족 문제만큼 분단의 아픔과 통일의 당위성을 보여주는 것도 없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앞서 본회의를 통과한 팔십오 남북 이산가족 상봉 촉구 결의안 처리에 여야 사당이 모두 합의를 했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 계류 중인 남북 이산가족 생사확인 및 교류 촉진에 관한 법률 개정안 처리에도 여당에서 전향적으로 나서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저는 지난 오월 말 문재인 정부 들어 첫 번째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특위 위원으로 활동하며 참으로 참담함을 느꼈습니다. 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 약속했던 오 대 비리자 고위공직 원천 배제 공약은 이미 헌신짝처럼 내팽개쳐졌고 오 대 비리 외 불법 혼인 자녀 징계 청탁 만취 운전 고액의 방산 자문료 등 온갖 추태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그동안 기득권층이 여야를 떠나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국가 지도자들 사회 지도층은 보수 진보 여야를 떠나 통렬히 자기반성과 고백을 해야 됩니다. 물론 사람이 모두 완벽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사회 지도층 고위층이 되고자